갈라지구에서 테오도시우스 성벽을 가는 길, 많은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것 같다. 어, 고양이 밥을 주는 주민. 어, <laughs> 음. 귀엽다. 양이 새끼 귀여워.
양이 엄마.
음.
아, 이거, 이거, 뭐, 이거 양 뭐 맞냐?
테오도시우스 성벽 부근을 왔는데 아마 동물도 거래하고 재래시장 같다.
화성이 연결돼 있어.
한번 가보세요.
성곽이.
음. 이게 성곽이야.
음. 그럴 순 없고.
음.
와, 이거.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발표해서 기독교를 공인하고 삼백삼십 년에 콘스탄티노플, 지금 이스탄불에 수도로 적은 다음에 이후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흉노족, 훈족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든 테오도시우스 성벽 사백십삼 년에 건축을 시작해서 지금 세계 유네스코 문화재에 등재되어 있다. 훈족이 참 무서운 종족인 것 같다. 하기는 한나라 유방 한 고절을 포로에 가깝게 그 에워싸고 조공을 받던 그런 흉노족, 흉노 제국이지. 이때 서방을 침공한 훈족의 왕은 그 유명한 서구 사람들한테 악마로 묘사되는 아틸라, 로마, 서로마가 멸망한 계기가 됐죠. 아틸라가 공격하니까 고트족이 서쪽으로 이동해서 고트족이 로마를 멸망시킨 그런 원인을 제공한 흉노족 아틸라.
이게 훈족은 주로 이제 바다로 안 오고 육지로 왔을 거야.
그렇지, 육지로 왔지. 그.
걔들 저 위에서 왔으니까.
어,
말 타고 막. 걔들이 무자비하더만.
무자비했지.
굉장히 용맹하고. 그 아틸라가 또 지, 상당히 리더십이 뛰어나더라고.
어, 그래서 지배를, 서구를 지배했지.
어. 그래서 이제 어 상당히 로마의 유명한 장군 못지않는 능력을 가진데 이제 역사는 이쪽 편으로 쓰니까 아틸라를 그냥 조금 저쪽 어, 아웃사이더로서.
음. 그렇지. Eurocentrism. 음. 유럽 중심주의로 써버리니까. 어. 어, 아틸라하고 알렉산더하고 같은 정복자야. 그런데 알렉산더는 대왕으로 그레이트 킹으로 하고, 아틸라는 완전히 악마로 취급한 <laughs> 서양 역사, 서양 중심의 역사.
그러니까 약간
테오도시우스 성벽에서, 성벽 옆 카페에서 바라보는 성벽. 길이가 십사 킬로미터니까 엄청 길겠죠?
커피는 별로 뭐, 왜 아직 우리 입맛에
음, 커피는 이걸 눌러서 이렇게 그 찌꺼기를 가라앉히 하는데 모르고 밑에서부터 따랐더니 찌꺼기가 엄청 많아.
아직 우리 입맛에는 안 맞아.
음, 맞아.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냥 맥심 커피와 아메리카노에 그냥 익숙해져가지고.
나는 이런 성벽 대공사를 보면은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민중을 엄청나게 희생시킨, 응? 권력 유지가 얼마나 크냐 말이야. 이거 짓는 민중들 실제 지가죠. 세금도 민중들은 세금을 하고, 어, 진시황, 황, 진시황 황릉도 마찬가지고, 응? 만리장성도 마찬가지고.